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상 일일학습 사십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복소수 z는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에 대하여 그리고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 이제 전 시간에 했던 거랑 좀 다른 풀이를 한번 보여줄 거예요. 이 숫자는 좀 친구들이 익숙해지면 좋은데 이거는 일단 선생님은요, 개념에서 허수 없애기라는 파트를 이용해서 뭔가 좀 정리를 할 거야. 그럼 허수 없애기는 일단 허수만 남겨놓고 좌변으로 다 넘겨서 이 z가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 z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일은 지금 루트 삼 아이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럼 이거를 제곱을 해주면 이 z 플러스 일의 제곱, 그리고 여기도 루트 삼 아이의 제곱을 해주면 이때 일단 허수가 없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허수 없애기라는 걸 표현을 해줄 거야. 그럼 제곱을 하면 사 제트 제곱에 플러스 사 제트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일은 자, 우변은 지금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사 제트 제곱 플러스 사 제트 거기에 지금 플러스 사는 영이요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이때 z제곱 플러스 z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일이 영이에요 라는 이 식을 우리가 일단 찾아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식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끌어낼 거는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내용은요, 선생님 이번엔 차수 줄이기라는 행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좀 좋아요. 그럼 차수 줄이기는요, 이제 z제곱은 지금 마이너스 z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지금 이 차 이상을, 이 차 이상의 식을 일 차식으로 표현을 하고 싶은 겁니다. 일 차식으로 표현을 하자. 그래서 z세제곱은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z가 곱해진 거기 때문에 위 우변에도 z를 곱해서 마이너스 z제곱 마이너스 z. 근데 목적이 지금 우리는 일 차식으로 바꾸는 거니까 z제곱을 없애주면 되고, 그러면 이때 여기 z제곱을 없애주는 방법은 방금 위에 쪽에서 찾았잖아. z제곱을 지금 마이너스 z 마이너스 일이라 표현하자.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z 마이너스 일이 대입되시면 되고, 거기에 빼기 z요 이렇게 지금 쓰시면 되겠죠. 그럼 얘를 계산하면 지금 얘는 z 플러스 일 마이너스 z 이렇게 되는 거니 결국 이렇게 사라지니까 우리가 지금 z 세제곱은 일입니다 라는 이 내용까지 지금 찾아내고 들어갔어요. 그럼 z 세제곱이 일이라면 그러면 그때 다 그 다음에 z 네제곱은 다시 z가 곱해진 거니까 z. 그럼 z 다섯 제곱은 지금 z제곱과 똑같아요. 그럼 z 여섯 제곱은 지금 z 지금 세제곱이랑 똑같은데 그건 다시 일로 이렇게 다시 세 개마다 돌아갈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저식 주어진 걸 보면 z 플러스 z제곱 플러스 z 세제곱에서 지금 Z 십 제곱까지 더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때 세 개마다 끊어서 생각을 했다 보니까 그럼 얘는 Z, Z제곱 그리고 Z 세제곱은 일 이렇게 지금 표현이 있겠지. 거기에 플러스 그럼 그 다음에 Z 네제곱은 다시 Z 그리고 Z 다섯 제곱은 Z제곱 그리고 Z 여섯 제곱은 일 이렇게 지금 끊어지는 거. 그러면 Z 십 제곱까지 간대. 그러면 이 묶음이 지금 한 번 더 나올 거고 거기에 플러스 지금 마지막 Z 십 제곱은 Z 구랑 똑같을 거니까 지금 얘는 Z랑 똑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위에 쪽에서 찾아낸 거 보면 Z제곱 플러스 Z 플러스 일이 영이라는 걸 아니까 얘는 영, 그럼 여기도 영, 그러면 여기도 영, 그럼 플러스 Z만 남았으니까 아 결국 우리가 구하라는 건 Z값을 구하라는 거구나. 근데 이때 이게 지금 A 플러스 비아이와 똑같대. 그럼 Z는 지금 맨 처음에 알아냈던 형태에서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얘가 지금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고 이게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표현이 되게 만들어달래. 그럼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B 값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찾아내라는 소리겠죠. 그럼 문제에서 최종 구하라는 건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을 하세요 라는 거니까 A 제곱은 사분의 일 더하기 B 제곱은 사분의 삼 이렇게 해서 사분의 사니까 더해주면 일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이번 문제입니다. 영이 아닌 복소수 Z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Z는 영만 아니면 된댔으니까 그냥 복소수인 A 플러스 비아이다 이렇게 일단 표현하고 들어갈게요. 그럼 다시 기역부터 Z랑 지금 Z바랑 같으면 이라고 했었죠. 그럼 이거는 결국은 바로 표현하면 A 플러스 지금 비아이랑 그리고 Z바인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아야 된대. 그러면 실수 부분 A, A 똑같으니까 허수 부분 B랑 마이너스 B랑 같아야 된다는데 이 말인 즉슨 결국은 B가 영이어야 된다는 소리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 말 갖고 얘기하면 Z는 그냥 A인데 아까 문제에서 영이 아니랬으니까 A는 일단 영이 아니다 라고 잡아놓을 거고, 근데 그때 Z가 지금 뭐냐라고 했을 때 ZA만 남으니까 얘는 지금 실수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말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니은 보겠습니다. Z 곱하기 I가 지금 Z바랑 같으면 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것도 지금 표현하면 Z는 A 플러스 비아이에 거기 지금 I를 곱해준 거가 지금 Z바인 A 마이너스 비아이랑 같게 만들어달래. 그럼 얘는 에이아이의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비아이랑 같으면 되니까 실수 부분 실수 부분 같은 마이너스 B랑 A랑 같아야 되고요. 그리고 허수 부분 A가 마이너스 B랑 같대. 그러면 결국 이 내용에서 말해주는 건 Z는 지금 A 마이너스 에이아이라고 꾸며라 라고 얘기해 주겠죠. 그때 Z바의 제곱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때 Z바는 A 플러스 에이아이고 그럼 Z바에 지금 제곱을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A의 일 플러스 i인데 그거를 지금 제곱하자라고 했으니까 얘는 A 제곱에 거기에 곱하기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 이아이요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에이 제곱 i요 이렇게 표현되는데 아까 문장에서 뭐 하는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a가 영이라면 이때 z는 지금 영이 돼야 되겠죠? 근데 아까 z가 영이 아니랬으니까 a는 영만 아니겠네요. 그러면 결국 얘는 지금 무조건 이에이 제곱은 양수가 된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양수에다 i를 곱해주니까 얘는 지금 순허수다라는 말이, 아, 이 말이 맞는 거구나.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디귿 보겠습니다. Z랑 Z바랑 곱한 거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럼 이때는 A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B제곱이 될 건데 그럼 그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냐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A제곱과 플러스 B제곱은 실수의 제곱이니까 무조건 영 이상, 얘도 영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한 건 영 이상이에요. 그럼 얘도 맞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옳아요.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복소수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대요. 그럼 이때 복소수를 나는 그걸 Z라고 한다면 일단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 실수 부분은 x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그리고 허수 부분 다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에 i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근데 그거를 지금 제곱하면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제곱을 하면 걔가 음의 실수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외웠죠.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된다는 건 z가 지금 뭐여야 된다? 순허수여야 되는구나 라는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z가 순허수라는 건 실수 부분은 영이고 허수 부분은 영이면 안 된다라는 전제 조건을 풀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 실수 부분이 영이 되는 방법은 x 플 삼에 x 플 일은 영이요. 이렇게 지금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럼 이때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는데 이때 허수 부분은 영이면 안 된대요. 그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지금 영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 얘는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안 되니까 x는 지금 마이너스 삼이어도 안 되고 일이어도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안 된대요. 그러니까 결국 누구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복소수 z의 켤레 복소수가 z바일 때 이거를 만족하는 z를 구하세요. 그럼 복소수 z 모르니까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서 둘이 복소수가 같을 조건을 생각하라는 거죠. 그럼 얘는 일 플러스 이아이의 z가 a 플러스 비아이라 대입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에 플러스 이아이의 z바를 했으니 a 마이너스 비아이를 대입해서 이 좌변을 정리해준 식과 그리고 삼 플러스 칠 아이인 우변과 같다라는 걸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좌변부터 먼저 정리할게요. 그럼 여기는 전개하면 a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의 i 그리고 이아이와 비아이를 곱하, 이, 비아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비, 거기에 플러스 여기는 지금 이에이아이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이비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다시 실수 부분 먼저 정리하면 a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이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그럼 결국 실수 부분은 a가 될 거고, 그리고 허수 부분 정리하면 이에이비와 그리고 이에이아이 이렇게 되면 얘는 지금 사에이 플러스 b의 i요 이렇게 정리된 식이 우변 삼 플러스 칠 아이와 같으면 된대요. 그럼 실수 부분 실수 부분 같으면 되니까 a 값은 삼이요. 그리고 허수 부분 사 에이 플러스 b와 지금 칠이 같으면 되겠죠. 근데 a 값이 삼이랬으니 십이 플러스 b가 칠이면 되고요. 그럼 이때 b의 값은 마이너스 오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지금 구하라는 복소수 z는요, 삼 마이너스 오 아이였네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를 만족시키는 영이 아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 조건은요, 우리가 외웠어야 되는 거죠. 암기를 했어야 되는 과정. 루트 루트를 따로 했었을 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된다면 그때 우리는 분모, 즉 a가 음수여야 되고, 그리고 분자는 원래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영이 아니랬으니까 b가 영보다 크다라는 이 조건을 갖고 와라 라는 소리입니다. 그랬을 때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 표현을 해준대요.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 표현을 해준다. 그러면 이때 보기에서 양수인 것만을 지금 계산을 한 이 결과물이 양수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 라고 했네요. 그럼 기역부터 확인하면 z 플러스 z 바요 라고 되는 거고, z는 a 플러스 bi 그리고 z 바는 a 마이너스 bi. 그럼 얘를 계산하면 지금 이에이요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찾아냈던 조건 a는 음수죠. 그럼 이에이는 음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항상 양수인 것을 골라라. 아, 기역 일단 틀립니다. 니은 확인하겠습니다. z 마이너스 i 거기에 지금 z bar 플러스 i를 계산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를 먼저 그냥 z 갖고 전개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때는 z랑 z bar 그리고 곱해진 거에 그 다음에 지금 플러스 z와 마이너스 z bar, 그럼 z 마이너스 z 바에 거기에 i 그리고 마이너스 i와 플러스 i를 곱하면 얘는 지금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z랑 z바랑 곱한 건 a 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b 제곱 거기에 플러스 z에서 z바를 빼준 건요. 그러면 이때 얘는 지금 z바가 a 마이너스 비아이니까 빼주면 이비아이. 그럼 얘는 이비아이에 거기에 곱하기 다시 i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그리고 i, i 곱해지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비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지금 될 거고요. 근데 이 식은요, 좀 보니까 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 그럼 a제곱에 거기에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요 이렇게 되는데 이때 a는 음수였어요. 근데 음수의 제곱은 양수가 될 거고요. 그리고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래. 그러면 이거는 항상 어차피 얘도 제곱이니까 무조건 영보다 얘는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럼 양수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더해지면 얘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아, 항상 양수구나. 그러니까 니은은 맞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디귿 보겠습니다. 이때 얘를 계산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루트 a 거기에 지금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b 거기에 마이너스 루트 ab 그리고 i 얘를 지금 계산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 문제에서는요 우리가 음수제곱근 성질을 이용해야 돼. 그러면 i를 꺼내줘서 계산해야 되는데 이때 지금 a가 뭐였어? 우리 지금 음수였단 말이죠. a가 음수야. 그러면 얘를 계산하기 위해선 마이너스에 얘는 지금 i를 꺼내줘서 표현하기 때문에 루트 마이너스 a 이렇게 지금 써주셔야 되고요. 거기에 곱하기 지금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어. 근데 b가 양수였으니까 얘도 i가 꺼내져야 되겠죠. 그럼 i에 거기에는 지금 루트 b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마이너스 다시 볼게요. a, b는요 또 음수죠. a랑 b랑 곱해지면 지금 음수가 될 거니까 얘도 i가 다시 꺼내져서 루트 지금 마이너스로 묶어준 a, b에 거기에 i 그리고 원래 있었던 i까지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때 여기를 지금 정리를 해주면 일단 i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 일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얘는 루트 그냥 마이너스 ab 이렇게 되시면 되고 i 곱하기 i는 i 제곱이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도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여기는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ab 이렇게 되시겠죠? 그럼 얘는 이 루트 마이너스 ab가 되는 거고 아, 이 값은 결국은 무조건 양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네. 그러니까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옳은 것은 니은과 디귿이요. 이렇게 답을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육 번 문제입니다. 영이 아닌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지금 루트 b분의 a가 마이너스 루트 b 분의 루트 a를 만족시킬 때, 근데 방금 오 번 조건과 똑같아요. 반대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루트 b분의 루트 a가 즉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라고 나온다. 이렇게 똑같이 정의가 되겠죠. 그럼 그때 조건이 뭐랬어? 분모 얘는 음수고 그리고 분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이번에도 영이 아닌 있으니까 그냥 영보다 크다라는 이 조건을 갖고서 문제를 풀어라. 그러면 이때 이 식을 다시 먼저 정리를 할 건데 그럼 얘는 절대값 b 마이너스 a 거기에 마이너스 어 루트 안에 제곱이 보이면 또 절대값 써서 표현해주는 절대값 b 그리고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절대값을 풀어줄 건데요. 그럼 b 마이너스 a 얘가 부호로 확인하는데 b는 음수 그리고 a는 양수. 근데 음수에서 양수를 빼줘라. 그럼 이거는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b 플러스 a 이렇게 절대값이 풀어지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그럼 이번에는 지금 b 부호인데 b가 뭐라고? 음수라고. 그럼 얘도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셔야 되고, 거기에 지금 빼기, 다시 이번에도 지금 이 안에 있는 걸 보는데 a 플러스 일이에요. 근데 a는 양수죠? 그럼 a 플러스 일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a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괄호를 풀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b 더하기 a 그리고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걸 계산하자. 그럼 마이너스 b 플러스 b 플러스 a 마이너스 a 더해져서 영이니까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상 일일학습 사십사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